말이 안 되는 상상을 하잖아요. 근데 그거를 이 만화가들이 상상력이 풍부해가지고 그걸 되게 리얼하게 상상을 해.
그러니까 약간 상상에 상상에 꼬리를 물다 보니까 너무 좀 이제 무서워지는 거지. 네.
이 상상력병이야, 상상력병. 몇 미터야? 해발 2800m?
이야, 벌써? 한라산이 1900?
그렇지, 1900.
네. 백두산이 2700m 정도 하거든요. 백두산보다 더 높은 지점인데요.
그러네요.
그렇죠. 이번 여행의 이제 첫 시작점이죠, 여기가.
<laughs> 죽으셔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네.
아, 여러분 산세 보세요, 산세. 산세가
미쳤다.
진짜. 야, 이게 진짜 경이롭다. 근데 이게 대륙과 대륙이 만나서 계속 이게 서로 밀어내니까 이 땅이 이렇게 올라간 거야. 신기하지 않아요? 이 히말라야 이쪽에서는 해발 6,000m가 넘지 않으면 산으로 안 친대. 우리나라의 뭐 오름? 뭐 그냥 동산 정도. 그 정도로 친다고 하더라고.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어마무시한 그 사람들이냐 이거지. 와, 와, 이거 뭐야, 막 장터인가 본데?
오, 벌써부터 이렇게 마을이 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
와, 역시 어느 나라나 이 등산.